앞에서 하고 어드레스, 힙 빼고 무릎 구부리고, 자, 백스윙, 스윙. 안녕하세요, 김현우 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드레스의 기본적인 동작을 아주 짧게 임팩트 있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레슨을 많이 진행하다 보면은 어드레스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신경을 많이 못 쓰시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어드레스의 순서예요. 순서는 우리가 그냥 이렇게 몸을 숙이는 게 아니라 셋업을 했을 때는 항상 반드시 선 상태에서 공을 바로 이렇게 등을 굽혀서 바라보는 게 아니라 힙을 빼고 그리고 나서 무릎을 구부리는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셋업을 할 때, 근데 저는 이 아래쪽에서 그립을 잡는 것보다는 항상 이렇게 위에서 그립을 잡고 그런 다음에 엉덩이를 빼고 무릎을 구부린다. 그리고 볼을 내려다 볼 때는 이런 식으로 바로 보려고 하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아래쪽. 근데 개 중에 그 다초점 안경이라고 하죠. 이 아래쪽에 도수가 높아서 굉장히 울렁울렁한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제외를 하고 말이죠. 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본다. 힙을 빼고 무릎을 구부렸죠? 그리고 나서 샷을 합니다. 백. 자, 그것만 얘기하면 조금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어드레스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왼팔이, 자, 저희 옷을 입어서 잘 안 보일 텐데 제가 이따가 학생과 함께 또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왼팔은 이런 식으로 일직선이 아니라 팔꿈치가 저쪽을 보는 게 아니라 팔꿈치는 사십오 도 바깥쪽이고요. 그리고 오른쪽 팔은 옆구리 쪽으로 이런 식으로 놓아줄 거예요. 생각보다 좀 좁은 느낌이죠. 이런 식으로 클럽은 위에서 잡고 그 다음에 힙을 빼고 무릎을 구부린다. 그렇지. 오케이. 쳐보자. 그렇지. 우리 아까 연습 때는 잘했잖아? 레슨 때는? 다시 한번 해보자. 음. 힙을 빼고 백 스윙. 그렇지. 그런 식으로 어, 우리가 굉장히 잘했는데 어, 자, 다시 한번 더 어드레스 한번 해보자.
네.
자, 어드레스 한번 해서 자, 한번 반드시 한번 서보자. 클럽을 쥘 때는 이런 식으로 들고, 자, 오른손으로 잡고 클럽 face square를 만들었는지 보고 잡고 오른손 잡고, 그리고 이제 항상 숙일 때는 뭐부터?
네.
힙부터, 그리고 채 내려놔. 그리고 무릎을 살짝 마지막 두 번째로 구부리는 거지. 근데 지금 여기 이제 학생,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네가 십육 개월? 십육 개월 차지?
네, 십육 개월. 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씩 나와서 주말에 한 번씩 지금 수업을 받고 있는데, 이 친구의 문제는 너무 이 허리 쪽에 그 요추 쪽을 만곡을 많이 시켰어요. 한번 보여줘.
아, 이렇게요.
음, 그치. 이 친구는 이 허리 쪽을 이렇게 S posture로 굉장히 많이 잡았었어요. 그래서 허리의 부상이라든지 또는 한번 정면 한번 볼까?
아,
했을 때 백스윙 올라가 봐. 이렇게 되면 이 친구가 리버스 피벗이 굉장히 심했어요. 이런 식으로 허리 쪽이. 한번 뒤로도 한번 돌아볼까?
네.
뒤로 돌아서 어드레스하고 백스윙 올라가서 하나, 어, 이런 식으로 허리가 만곡되니까 리버스 피봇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반드시 섰을 때 여러분들도 너무 이 허리 쪽에다가 힘을 줄 필요는 없고요. 평평한 느낌에서 조금만 배를 살짝 넣고 평평한 느낌에서 플랫 백 상태에서 그냥 힘만 빼주고 무릎을 구부린다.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본다 라는 느낌으로 해서 good shot을 한번 치고 마무리 한번 해볼까?
네.
그래, good shot. 그래. 어, 피니시 오래 잡고 있는데? 자, 이제 정면에서 한 번만 마지막, 아까 전에 제가 잠깐 얘기했죠?
그게요.
어드레스 한 번만 해보자.
네.
어드레스에서 잡았고, 자, 셋업. 음. 자, 정면에서 봤을 때 여러분이 이 팔뚝은 약간 사십오 도 안쪽을 보고요. 얘는 팔꿈치가 정면인데, 그러니까 팔꿈치죠. 팔꿈치가 뒤쪽, 이 우측 골반을 보면서 어드레스를 해주는 게 가장 이상적인 어드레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정말 마지막으로 클럽을 위에서 잡고 그리고 힙을 빼고 무릎을 구부리고 한번 멋지게 한번 샷을 해보자.
네. 아, 이렇게 앞을 보고요.
음, 아니 여기로 한번. 아, 네. 음. 자, 엔딩 샷이야. 자, 공 놔야지. 음. 자, 반드시 내 눈앞에서 클럽을 친다. 자, 그렇지. 잡고 힙을 빼고 무릎을 구부리고 마지막으로 두 번째로. 자, 그리고 샷. 오케이, good shot. 하나, 둘, 셋. 열심히 하세요.
네요.
<laughs>